이승주 기자, 신이가 유쾌한 멘트를 남기며 자신의 사진을 공개했다. 최근 신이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비스를 보고 저를 응원해주신 분들 상당히 감사합니다. 키읔 힘내 겠습니다. 키읔 사랑은 이루어지는 거임까? 키비디오스타 노니뭐라도 노니사랑고백이라 도 용기 덤벼이라는 글과 함께 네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신이 인스타그램 신이 인스타그램 공개된 사진 속에는 유쾌한 포즈를 취하며 카메라를 바라보고 있는 신이의 모습이 담겼다. 그는 사랑이 이루어지는 거냐는 재밌는 코멘트를 남기며 시선을 끌었다. 또한 예전보다 갸름하고 예뻐진 외모로 네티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이에 네티즌들은 저도 응원하고 있습니다. 멋지십니다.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신이는 천구백구십팔 년 영화 고괴담 위 날라리 역으로 데뷔했다. 그는 개성 있는 연기와 탄탄한 연기력으로 영화 키다리 아저씨, 당신이 잠든 사이 등 다양한 영화에 출연해 얼굴을 알렸다. 또한 영화뿐만 아니라 에스비에스 발 리에서 생긴 일, 엠비씨 훈장 오순남, 티비 조선 대군 등에서 감초로 활약하며 대중들에게 신이라는 배우를 각인시켰다. 이어 신이는 양악수술을 하며 달라진 외모로 화제가 됐다. 최근 신이는 엠비씨 에브리원의 비디오스타에 출연해 캐스팅이 잘 안돼 직접 주인공으로 나오는 대본을 쓴다. 이천십구 년 의 계획은 결혼이 아닌 임신이라는 솔직하고 털털한 입담을 과시한 바 있다. 한편 신이는 천구백칠십팔 년생으로 올해 마흔삼 세다. 추천기사, 에이치디 스토리, 눈이 오면 찾아오는 우주, 소녀 더블유제이에스엔 루다의 스물세 번째 생일, 하, 프이루더데이, 라디오스타 이 주, 연, 원조 얼짱의 미모, 삼십 대 나이 실, 화, 매트릭스 삼 레볼루션, 매트릭스 와 현실 세계의 중간계에 떠돌다. 평점은 코빅 이국주, 국주의 거짓말팀, 회식 인증샷, 뒤풀이, 미남들과 함께, 고등 래퍼 삼 그룹 이름 이휘민, 에스엔에스, 남다른 스웨그, 우승 프로듀서의 위험, 레이디제인, 홍대 여신 질문에, 나 보다 잘난 분 많다, 솔직한 고백 바벨, 장희진, 한정원의 귀여운 일상, 바벨, 뜻에도 관심, 올해 끝으로, 바둑스, 타이세돌, 은퇴선언, 개인적으로 많이 지쳤다. 비디오스타 최은정, 홍콩 활동에 이어 비키니 사업까지 파란만장했던 사연 공개 대기업, 공기업 취업 때 필요 한 엔씨에스 국가직무능력 표준은 뭘까? 도시, 경찰 이태환, 꽃갈모자 쓰고 귀여운 발, 한, 감사드립니다. 안우연 올해 나이는? 더 뱅커 활약 예정 떠오르는 라. 이징 스타 나 혼자 산다 한혜진, 이십 년간의 모델 인생 돌이켜보며 눌러왔던 속마음 공개.